카페 입구. 오늘은 엠티비를 가지고 어, 샤방 라이딩을 갈 건데요. 돌아올 때쯤, 지금 여섯 시 사십일 분인데 돌아올 때쯤에 어두워질 것 같아서 어, 라이트를 챙겼고요. 너무 좋다. 그냥, 그냥 저는 아무튼 안장에만 올라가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냥 또 이렇게 가끔씩 사방사방하게 타줘야죠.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싶었지만 음, 일단은 참았어요. 참고 오늘도 역시나 자전거로 나왔어요. 커브라서 조금 불안해서 서울 라이딩 되게 한번 가고 싶어요. 저는 촌에 있는 라이더라서 서울을 갈 기회가 별로 없어요. 이, 아, 헬멧이 자꾸 삐뚤어져. 진짜 센터가 자꾸 삐뚤어져요. 됐다. 두물머리 핫도그도 먹으러 한번 가고 싶고, 그리고 남산, 이 남산 라이딩 많이 하시잖아요. 거기도 한번 가고 싶어요. 그래서 기록도 한번 내보고 싶어요. Uphill. 원래 힐 클라이머, 한때는 힐 클라이머가 되고 되게, 되게 되고 싶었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대회가 있는, 아, 대회 장소가 너무 막 멀어서 다니기가 그 몇 킬로 타려고 가는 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힐클라임, 힐클라이밍 대회는 제가 소백산 대회하고 대관령 대회를 딱 두 번 나갔어요. 자전거 입문하고 뭐 얼마 안 돼서 나갔는데 그래도 어, 아슬아슬하게 입상은 하고 왔던 기억이 나네요. 요즘에 영상 촬영하고 우리 그 평일운동, 평일운동 하는 멤버들 촬영해주고 또 그리고 어, 저 또 이렇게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영상 찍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편집하는 것도 뭐 싫지 않으니까 또 나름 해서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는데 어, 사실 편집 많이 힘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기도 하고 늉늉이라서 더 어려운 면도 있고 네, 이번 주 수요일 날에 평일 운동이 또 있는데, 아이고 흔들린다. 이번 주 수요일에 팀머신, 어, 유-, 윤성원 선수라고 팀머신에 있는데 그 팀의 팀원들이, 어, 두 분인가 당진에 오신대요. 손님들이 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같이, 음, 장고항 코스 라이딩을 할 것 같아요. 또 아주 재미있는 그런 라이딩이 될 것 같으니까 제가 영상 또 이렇게 찍어가지고 또 올릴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독자가 원래 영상 올린 거는 좀 됐었는데 제가 막 엠티비 대회 다니면서 올렸던 거 그냥 풀 영상으로 올린 게 많았고, 지금 현재 구독자가 이백구십삼 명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다른 분들처럼 이벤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몇 명에서 할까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사백 명? 사백 명 되면, 어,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또 어떻게 이벤트를 진행하면 좋을까, 이벤트 선물도 어떤 걸로 정해서 드리면 좋을까, 이런 걸 고민해야 되다 보니, 음, 초보라 그런 거에 또 젬뱅이어가지고 어, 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해주시고 또 제 영상 부족하지만 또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또, 어, 또 이렇게 처음 보게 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에 대하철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보일라나? 저기 저기 청록수산, 청록수산 보여요? 종근당 건강하고 청록수산? 대하랑 그 전어 먹으러 되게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도 오늘 가족들이랑 같이 대하를 먹으러 가려고 했다가 일단 일정을 틀어서 삽교를 가기로 해서 지금 저는 자전거를 타고 가족들은, 어, 삽교에 가 있어요. 네, 가서 무얼 먹을지. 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속도를 조금씩 올려봅니다. 아, 이십구 점 일, 삼십, 삼십 점 이, 삼십 점 이. 앞에 차가 와서, 앞에 차가 와서 오늘 제가 엠티비를 타고 나온 이유를 아시겠죠? <laughs> 이런 비포장도로를 가야 되기 때문에 어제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멍멍아, 멍멍이! 안 돼! 안 돼! 어, 잘못 왔다. 이쪽으로 가야 된다. 강아지들이 달려들 때는 절대 빨리 달리면은 안 돼요. 강아지들이 막 쫓아오거든. 예전에는 진짜 멋모르고 막 달렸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는 딱 그냥 멈추거나 어, 오지마! 그러면은 결국은 나중에는 꼬리 내리고 가더라고요. <laughs> 여기 앞에 보이는 데가 저기가 해오름 카페예요. 지금 저는 여기를 갈 건 아니고 지나갈 건데 <laughs> 약간 차가 되게 많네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바다가 이렇게 있고 어떻게 어디? 내가 벌써 이렇게 담을 수 한번 어, 서해대교가 보이고 카메 서해대교가 보이고 이렇게, 이렇게 잔디밭이 있고 이제 저녁이 되면 여기 불이 다 켜져요. 그래서 되게 멋있어요. 이렇게 있고 앞에 보면 이제 이렇게 서해대교가 보이죠? 그리고 어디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바다 구경도 할 수 있게 옆에 보면 이렇게 모래도 많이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모래장난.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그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해안, 해안로를 타고 이제 라이딩을 하는 거죠. <laughs> 네, 이게 엠티비로 달리기가 좋아가지고 제가 엠티비를 타고 온 거예요. 출발! 출발! 어제와 또 다른 느낌이죠? 어제 제가 삽교 힐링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랑 또 다른 느낌이 들죠? 헬멧도 또 다른 걸 썼고. 근데 확실히 헬멧은 화이트가 예쁜 것 같아요. 화이트가 뭐 이것도 버섯돌이고 <laughs> 어제, 어제 헬멧도 버섯돌이, 스캇 헬멧도 버섯돌이가 됐으면은 그래도 기억하나요? <laughs> 아닌가? 아닌가?
오래오래. 어우, 턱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손을 두 손 놓고 가다가는 낙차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은근 많아요, 턱이. 계속 있어. 근처에 계신 분들 놀러와 보세요, 여기. 그래도 그냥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곳이에요. 이렇게 해안로를 타고 쭉 가요. 조금 있다가 제가 복귀할 때 해오름 카페 야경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따가 또 야경을. 응. 오오오오. 이렇게 해서 어제 제가 큰 도로로 와서 이 맷돌포구를 만났었죠? 그 맷돌포구가 바로 여기입니다요. 여기를 지나면 어제 제가 로드로 달렸던 그 길이 나와요. 짠, 바로 이 길이 어제 만났던 그 길과 겹치는 부분입니다. 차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어, 위로 올라갈게요. 어제는 아랫길로 갔는데 오늘은 위에 길로 올라와서 지금 앞에를 잘 보고 달려야 돼요. 그냥 앞에 벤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만났습니다. 만났습니다. 결이야! 결이 삐졌어 아직도? 삽교 해안 탐방로 지금 현 위치가 여기고요. 이렇게 해안로 쪽으로 이렇게 돌 수 있고, 아까 저기 맷돌포구 쪽으로 가면 아까 그 해안로가 나오고 해오름 카페가 나오고 주변 여행지 같아요. 지금 토 이리 와봐. 우리 우리 멍멍이 같이 나왔어요. 지금 혀 다 꼬였네. 끈이 다 꼬였네. 강쥐. 토이. 토이 일로 가자. 산책 가자. 아이고, 오랜만에 나와서 좋아. 이렇게 보면 저기가 끝에 보이죠? 놀이공원, 삼산공원. 이게 걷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좋죠. 음, 엄청 헐떡헐떡거리네. 어이구, 더워가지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와, 여기 해준의 맛집에 왔는데 세상에 이런 일이 여섯 시 내 고향에 나온 맛집인가 봐요. 우와. 친구. 순한, 순둥이네, 순둥이. 멍멍. 전어회. 아, 간장 무침으로 착각했다. 전어회, 뭐 전어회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이건 나 안 익었나? 익었어?
내가 퍼줄게.
어디 익었나?
밤이 되었어요. 그새 밤이 되어서 이 앞에 서해대교예요. 그리고 지금 저희는 여기서 밥을 먹고 있어요. 이렇게. 어때요? 아까 제가 올 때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죠? 분위기가 다르죠? 해안로로 그대로 제가 왔던 길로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 저녁을 먹었고 배는 부르고 어, 오늘도 역시나 샤방로 샤방하게 가고 있고요. 라이트와 보이죠? 아, 근데 후미등을 지금 빼놓고 안 챙겨가지고 괜찮네. 서서 가니까, 서서 촬영을 하니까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아까 전에 제가 지나온 해오름 카페예요. 아까하고는 완전 사뭇 다른 곳이 되어버렸죠? 천천히 천천히 가볼게요. 짠, 이렇게 조명이 커진답니다. 그리고 제가 카페 안에 들어가서 메뉴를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그거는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해어름 카페. 완전 예쁘죠? 여기에 아예 이제 벤치나 이런 데 앉아가지고 이렇게 파도 소리도 듣고 사진도 찍고 이렇게 카페 보이죠? 이렇게 와서 연인들과 함께, 부부와 함께, 아이들과 함께 식사도 하시고 서해 바다도 구경하시고 이래요. 그래도 시골에서 좀 와볼 만한 곳이죠, 여기가. 입구예요. 카페 입구. 이제 저는 복귀를 할게요. 음, 지금 올해 첫 야간 라이딩인데, 네, 여기 시골이어가지고 <laughs> 주위에 깜깜해 그냥. 아, 여긴 또 가로등 불빛도 없어. 처음에 야간 라이딩 할 때 진짜 진짜 무서웠는데 시골에서 야간 라이딩 혼자 해봐요, 솔라로. 등골이 오싹한다 막. 근데 하도 다니다 보면 무섭진 않은데 오랜만에 나왔더니 아주 아주 조금 조금 무섭네요. 저 같은 경우는 대회를 많이 다니기 때문에 일단 평일에 운동을 하고 훈련을 하고 주말에는 이런 투어뻥이 있으면 어, 투어뻥에 참여하는 거 좋아하고요. 가끔 한 달에 한두 번은 힐링하는 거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눈도 정화되고 마음도 힐링되고 몸도 가볍게 해 풀어주고 두루두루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맨날 훈련만 하고 맨날 빡시게 타고 맨날 고강도 하면 솔직히 진짜 재미없잖아요. 힘들고. 가끔 이렇게 타줘야죠.